자, 오늘의 제로지 종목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제가 정보 하나 전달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급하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바로 결론부터 말씀을 드려보자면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종목의 코인 소각 일정이 공개가 됐는데요. 이 코인 소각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폭등 모멘텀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내용만큼은 꼭 집중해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일정에 맞춰서 급등이 크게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와중에 이 구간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가져가셔야 되는데, 이 상승세가요, 직전에 고점 부근에 물려 계셨던 분들도 탈출할 수 있을 만한 엄청난 상승세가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야, 이 종목 현재 고래 매집까지 같이 시작을 하게 되면서 대단의 토큰 소각 발표와 동시에 터지게 되면서 가장 강력한 상승 시나리오가 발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종목 신규 상장 이후에 지속적으로 하락을 받다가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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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거래량 크게 들어와 주게 되죠. 근데 보시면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이 가격대를 보시면 다 이 라인 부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걸 저점이다라고 판단한 고래들이 이 가격에 터치하자마자 매집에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들이 매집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이 일정이 시장에 터지게 되면서 급등이 크게 나와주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이 정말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하셔야 되는데, 이런 급등이 나오더라도 많은 분들이 익절을 못하고 수익을 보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매도 타점을 잘못 잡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급등이 나왔을 때 머리 꼭대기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한 방을 노리는 투자가 아닌 어깨라인 부근에서 미리 먹고 나오는 전략을 가져갈 겁니다. 그래서 이 가격에, 제가 말씀드린 이 가격에 예약 주문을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예약 주문이 정말 중요한 게 급등이 언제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예약 주문을 걸어두게 되면 급등이 나오다가도 가격 터치하면 바로 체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실제로 익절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을 모르는 투자자들은요, 급등이 나왔을 때 그때 부랴부랴 매도 주문 걸어두면요, 이미 매도 주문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고 가격의 변동성이 급등이 나올 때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매도를 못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투자를 하는 건데 수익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이후에 떨어지는 가격에 그대로 물려버리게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도 예약 주문 걸어두고 싶다, 나도 이런 투자라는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 화면 밑에 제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이 번호로 제로지 도움이라고 저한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이 일정 전에 나오는 급등에서 여러분들이 매도 예약 주문 걸어두실 수 있는 매도 타점 실시간 대응 전략 말씀을 드려보면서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실제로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필요하셔서 저한테 도움 오닉스라고 이 오닉스 코인에 대한 문자를 보이시는 1월 5일 월요일 오후 2시쯤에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신 구독자분에게 제가 오닉스 코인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정보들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할 때 제일 중요한 1차 목표가는 물론이고 혹시나 갑작스럽게 벌어질 상황에 대비해서 손절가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1차 목표가 제가 보이시는 이 가격으로 설정을 해드렸고, 실제 차트를 보시면 1월 5일 딱 이때죠. 이때 급등이 나와주고 그 다음날에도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실제로 1월 6일에 18.7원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도움을 드렸던 1월 5일 이후에 실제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30%에 가까운 급등이 나와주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1차 목표가 확실하게 돌파를 했고, 제가 이 1차 목표가를 드렸던 가장 큰 이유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 기준을 제가 매도 타점으로 잡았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고 바로 이 가격에 매도 주문 예약 걸어두신 저희 구독자분은 이 오닉스 코인으로 기간 안에 익절은 물론 이 전고점 부근에 물려 계셨던 분들도 탈출할 수 있었고, 제일 중요한 현재 나오고 있는 조정에 당하지 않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또 다른 날 보이시면 12월 21일 일요일에 파이버스 종목에 대한 도움을 저에게 요청을 해주셨고, 역시나 이 종목도 저희 구독자분들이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들을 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역시도 제가 설정드렸던 전고점, 그러니까 직전에 나왔던 이 고점 부근을 돌파하는 슈팅이 실제로 나와주게 됐고, 그래서 이 종목도 보시는 것 같이 굉장히 짧은 기간 안에 70%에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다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도 제가 말씀드렸던 이 목표 가격 확실하게 돌파를 했고, 그래서 도움을 요청해 주셨던 구독자분들은 이 파이버스 종목으로 안전하게 투자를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종목에서 비슷한 흐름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 코인 투자는 정보력 싸움입니다. 보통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러한 정보들을 늦게 접하게 되면 이미 가격이 올라가고 난 뒤라 대응 자체가 어려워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분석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아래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현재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 공부방도 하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공부방에서는요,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이 시장에 나오는 뉴스, 고래 매집 흐름, 재단 일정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후보자분들도 하나씩 공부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입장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여기 저희가 공지사항 적어놨고 이거를 누르게 되면 지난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일정들이 남아있는지를 한눈에 파악하기가 정말 쉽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 스테이블 종목에서 올해 매집과 그리고 재단 일정이 겹치는 그 구간을 공유를 해드렸고 12월 25일 긴급속보라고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종목에 대한 이런 정보들도 공부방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공유해드렸던 12월 25일 이때 이후로 바닥자리에서 눌림목 잡고 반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실제 이 자리에서부터 고점까지 단기간 안에 80%의 슈팅이 나와준 사례도 있었습니다. 현재 이 공부방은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 한번 입장하시면 원하실 때까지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공부방이라고 저한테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분들께는 이 공부방에 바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거의 1000분 가까이 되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혼자 하는 투자보다는 훨씬 마음 편하게 시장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공부방에 계시는 분들은 제가 올려드리는 내용 꼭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